안녕하세요. 할머니들 손에 자란 연입니다. 사는 게 다 그렇죠? 뭐가 잘 되겠다 하고 안심하고 기다리고 그냥 있었는데, 엥? 이거 뭐가 이상하게 돌아가는데? 발등에 불 붙죠. 예전 같았으면 속만 태우고 그냥 전전긍긍하고 있었을 텐데요. 이제는 전 거울 앞으로 가죠. 그리고 요번에는 왠지 기록에 남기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나름 세세한 기록을 남겨놓았습니다. 두 가지 사례가 있는데, 이제 한 가, 첫 번째부터, 이건 이제 따로 제목을 둔 거죠. 시작은 삼월 삼일부터입니다. 두 시간, 한 시간도 하고 그랬어요. 되게 굉장히 집중 있게 했습니다. 며칠간은. 근데 주로 이 과거에 느꼈던 감정을 기반으로 어, 난 그 부정적 감정을 또다시 느끼기 싫어. 그러니까 이거 빨리 해결해야 돼. 나는 다시는 그 감정을 느끼기 싫어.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마. 그럼 차라리 죽어버리겠어. <laughs> 그 정도로 싫어. 난 그 감정이 너무 싫어. 또 다시 그거 하는 거 싫어. 진짜 싫어. 이러면서 그 감정에 대해서만 계속했던 것 같아요. 빨리 해결해야 돼. 삼월 육일경에는 막 써가면서 초집중적으로 어, 그 한 가지에 대해서 계속 거울 앞에서 써가면서 집중적으로 감정과 이걸 빨리 왜 해결해야 되는지 그렇게 거울 명상을 했습니다. 삼월 팔일부터는 그 제가 느끼기 싫다는 그 감정들이 느껴지지가 않았어요. 아무리 아, 그, 그 감정을 느끼려고 해봤는데 안 느껴지는 거예요. 삼월 구일에 또 그때도 되게 집중적으로 했습니다. 또 갑자기 용기가 막 생기는 거예요. 까짓 거 그거 부정적 느낌? 그거 상황? 그래 되면 당당하게 느껴줄게 내가. 뭐 죽기 하겠어? 이런 마인드가 되는 거예요. 삼월 십일일 이때 해결이 돼야 됐는데 됐을까요? 안 됐을까요? 안 됐죠. 결과가 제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어요. 그런데 상황이 바뀌어서 제가 그 상황에서 감정을 느낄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. 그냥 지나가게 돼요. 아무 일도 아니게. 그리고 나를 제외하고 이 모든 상황, 해결이 제삼자들끼리 하게 되면서 저는 이 일과 아무 관련이 없는 사람이 됩니다. 두 번째는 갑자기 나 땡땡땡 이러고 싶어 그런 마음이 나오면서 땡땡땡을 하려면 목돈이 있어야 해. 그런데 이 목돈은 선물의 형태여야 합니다. 왜? 그래야 앞뒤 안 가리고 자유롭게 쓸 수 있거든요. 난 그 느낌을 원해. 이러면서 시작을 했습니다. 이 선물 형태라 함은 로또 당첨? <laughs> 용돈 받음? 땅 팔아서? <laughs> 뭐 갑자기 계약을 따나거나 우리 똥서방이 이월 이십팔일부터 시작을 합니다. 초집중을 합니다. 이십구일 초집중합니다. 삼십 분씩. 삼월 삼일, 삼월 오일, 삼월 팔일 이렇게 초집중합니다. 그리고 잊어버렸어요. 잊어버린 거는 제가 뭐 내려놓음이 아니라 그때 늦둥이가 유치원을 가게 되면서 정신이 없었습니다. 가끔은 거울 앞에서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? 어? 기다리는 거 싫은데 안 되는 거야? 그래도 봤던 것 같아요. 삼월 십오일 갑자기 한국에 사는, 어, 친척이 연락이 옵니다. 뭐 물어볼 게 있어서 전화를 했다고 하면서 갑자기 용돈 보내줄까? 아, 왜 이래? 어, 대학생 자녀 둘에 친정 어머니 병원에 약값에. 아니 괜찮아. 나 지금 여유 있고 나 보너스 받았어. 아, 아 그래? 그럼 받아볼까요? <laughs> 너무 신기하죠? 거울 명상은 너무 디테일이 있어요. 제가 이 돈은 선물 형태여야 된다고 했고, 만약 누군가에 받는 용돈이라면 그 주는 사람이 부담이 없어야 된다. 그 사람도 보너스를 받았잖아요. 선물 형태였던 거죠. 음, 진심 미쳤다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땡땡땡을 한 날은 바로 오늘 삼월 십구일입니다. 왜 이렇게 늦었냐면 원래 십오일날 다 끝난 건데, 음, 주말 끼고 돈 오는 시간 해서 오늘입니다. 그래서 했냐고요? 했지요. 땡땡땡을 했습니다. 그 땡땡땡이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. 저한테는 별건데 별거 아닙니다.
별거 아닌데 재밌어요. 재미가 저한테 스스로 찾아오는 게 아니더라고요. 제가 재미를 찾아야 뭐든 꾸준히 한다는 거, 아, 이제 알 것 같아요. 감사도 찾아서 하는 거라고. 감사의 반대말이 당연함. 당연한 일상 속에서 찾는 감사함. 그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. 사소한 것, 소소한 것에 감사, 기쁨 느끼며 살고자 하는 일상생활 속에서 거울 명상하는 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